자, 그리고 87마디, 88마디에 보시면은 4번 똑같은 음들이 반복이 되죠. 요 시퀀스가 똑같이 4번이 반복이 되게 되고 89마디 보시면 또 마찬가지로 이 음이 5번이 반복이 되게 되고요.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은 항상 음악에서 반복하는 부분이 나오면 서로 똑같이 해주신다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. 뭔가 변화를 주셔야 되는데 여기서는 도움이 다 써있네요. 87마디, 88마디에 보시면 좀 작아지라고 써있고 89마디에서 90마디 정도에는 다시 작아지셨다가 반복하면서 다시 커져서 그 다음 마디로 이렇게 포르테로 이어지죠. 그렇게 방향을 왔다가 갔다가 해줄 수 있게끔 조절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유의하시고요.